안녕하세요 몽뭉이들, 수몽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어, 오늘 메이크업 영상은 제가 요즘에 정말 자주 하고 다니는 데일리 메이크업 영상이에요. 진짜 요즘 그냥 여름 시즌 계속, 그냥 여름 시즌 내내 계속 하고 다녔던 메이크업이고, 저는 요즘에는 이렇게 속눈썹 강조해주고 또 이렇게 입술에 포인트를 주는 그런 메이크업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다니고 있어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러 가시죠. 고고! 이렇게 스킨케어는 다 해주었고, <gasps> 이 핀 너무 귀엽죠? 이 마루코 핀은 제 친구 지영 언니가 어, 일본에 갔다가 제 생각이 났다면서 사온 마루코 핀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메이크업 할 때 여기 이렇게 찝어서 사용하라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킨케어 했으니까 다음 단계로 선크림 발라줄게요. 아떼 비건 릴리프 선 에센스. 어, 이제 바로 피부 메이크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요즘에 이렇게 쿠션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요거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벨벳 커버 쿠션 뉴 클래스 이십삼 호 베이지 색상입니다. 요즘에 제가 이 쿠션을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얼마 전에 리필도 새로 넣었습니다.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 이렇게 해서 여기 살짝 좀 덜어가지고 통통통통. 이게 되게 피부 표현도 좀 예쁘게 되고 세미매트 제형이어가지고 속은 촉촉한데 겉은 보송해져가지고 좋습니다.
요즘 날씨가 이제 또 좀 제법 쌀쌀해졌잖아요. 이제 아침하고 저녁에는 어, 진짜 춥다 싶을 정도로 쌀쌀해졌는데 꼭 따뜻하게 겉옷 챙겨 다니시고 그러세요. 어씨, 이거 볼 때마다 너무 귀엽다. 그다음에 저는 이렇게 코 옆에도 신경 써서 톡톡톡톡 발라줍니다. 뭔가 어딘가에 뭉쳐있다던가 어딘가에 두껍게 올라갔다던가 이런 거 없이 좀 일정하게 균일하게 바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쿠션은 끝! 그다음에 이제 파우더 해줄 건데요. 저는 그냥 사계절 내내 좀 피부가 보송한 게 좋아가지고 항상 파우더를 사용을 합니다. 오늘 사용해줄 파우더는 이니스프리 포어블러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요게 제품이 안에 메쉬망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브러쉬로 톡톡톡톡 묻혀서 균일하게 또 얹어줍니다. 그리고 파우더를 사용해주면 픽싱 효과가 있어가지고 저는 특히 이제 좀 파우더를 좀 신경 써서 자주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확실히 여기는 광이 도는데 여기는 뭔가 딱 깔끔하게 뭔가 이렇게 처리된 게 요, 여기가 더 좋지 않나요? 아니요? 이렇게 해주면 파우더도 끝! 딱 뭔가 깔끔해 보이지 않나요? 그 다음은 아이브로우 그려주겠습니다. 아이브로우는 에스쁘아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 쿨 그레이. 짠! 오랜만에 등장한 카드 거울. 사실 저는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눈썹을 좀 대충 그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앞머리가 너무 잘 까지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쿵 신경을 써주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만 공개합니다. 저는 제 눈보다는 조금 더 길게 그려주고 있어요. 하고 이제 뒤에 브러쉬로 펴줘. 이렇게 해주면 눈썹도 끝이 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으니까 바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짜란! 저는 섀도우부터 발라줄 건데요. 섀도우는 비바이바닐라 무드온 아이 팔레트 사 호 멜로우 모브. 짠! 이거는 약간 뮤트톤의 그런 핑크기가 있는 그런 섀도우들인데 화면에서는 조금 더 어둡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요거 브러쉬에다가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살짝살짝 섞어가지고 베이스 섀도우로 깔아줄 겁니다. 뭔가 요즘은 진한 메이크업보다는 연하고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어, 좋고 저랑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좀 이렇게 겉에 쪽을 자연스럽게 풀어나가면서 이렇게 섀도우를 발라주고 있습니다. 면적에 조금 넓게 해서, 그리고 여기 눈 밑에도 반대쪽도 똑같이 그냥 뭔가 눈 주변을 좀 맑게 정리한다 이런 느낌? 이제 이렇게 해줬으니까 바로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저는 속눈썹을 강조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좋아해서 한번 속눈썹을 바짝 치켜보도록 할게요. 요거 속눈썹 고데기 사용해가지고 한번 속눈썹을 예쁘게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속눈썹 찝어줬으니까 바로 마스카라 해줄 건데요. 마스카라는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일 호 롱래쉬 컬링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는 마스카라 할 땐 이렇게 아래쪽을 보고 해줍니다. 짠! 이렇게 속눈썹도 잘 치켜 올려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뭔가 눈이 조금 밋밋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어, 간편하게 자주 사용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여주려고 하는데요. 바로 짜자잔! 얘네는 어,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나인 투 나인 젤 아이라이너. 이거 위에 거는 십칠 호 쉬어 핑크, 밑에는 십구 호 미스티 피그 색상입니다. 저는 먼저 이거 십구 호 미스티 피그 색상을 사용해가지고 여기 눈 아래 삼각존하고 언더라인으로 약간 이렇게 채워서 그려주고 있거든요. 좀 자연스럽게 살짝 번지는 느낌으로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살짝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주면 끝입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눈 밑에 쪽을 살짝 이렇게 붉은 느낌을 내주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요거 십칠 호 쉬어 핑크 사용해서 일단은 눈두덩이 쪽 있죠? 이쪽에다가 쓱쓱쓱쓱쓱 발라서 블렌딩. 반대쪽도 쓱쓱쓱쓱쓱. 이렇게 위쪽 한번 밝혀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애교살, 이걸로 애교살 라인 채워서 또 블렌딩. 애교살에도 포인트를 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다음 바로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아이라이너는 요거 웨이크메이크 철벽 펜 아이라이너 다크 브라운 색상 사용해줄게요. 저는 또 약간 끝에 쪽에 꼬리만 연결해가지고 조금 살짝 길게 빼주는 느낌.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면 아이라이너도 끝이 났습니다. 진짜 그냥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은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진짜 블러셔랑 립만 바르면 끝인데요. 블러셔는 제가 진짜 요즘 그냥 맨날 쓰는 요거 크리니크 치크팝 블러쉬팝 진저팝 색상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블러셔는 약간 중앙 쪽에 발라서 조금 포인트 주는 그런 느낌을 내고 있거든요. 여기 볼 중앙 쪽에다가 톡톡톡톡톡 이렇게 볼 중앙에다가 얹어줍니다. 그 다음은 저는 이렇게 블러셔 해주고 여기다가 하이라이터를 살짝 얹어주고 있거든요. 쪼르릉. 이거는 투페이스드의 러브라이트 레이 오브 라이트 하이라이터인데요. 저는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볼에 중앙 쪽에다가 톡톡톡 해서 뭔가 입체감을 살짝 살려줍니다. 그리고 코 쪽 살짝 끊어서 발라주겠습니다. 이런 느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립만 남았는데요. 제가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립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일단 이렇게 세 가지 립을 가장 많이 쓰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고 뭔가 저랑 제일 잘 맞는다고 생각했던 립인데 요거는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이십오 호 베어 그레이프 색상이에요. 한번 색깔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 진짜 딱 약간 여름 쿨 톤들이 사용하기 좋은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은 요거 어, 릴리바이레드 앙큼 라이어 코팅 틴트 이 호 센치한 리치 인척. 요 제품도 진짜 많이 사용하거든요. 얘도 광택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입술 표현이 진짜 예쁘게 돼요. 이것도 한번.
이런 느낌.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확실히 얘가 광택감이 좀 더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은 요거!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 백이 호 듀이 색상인데요. 이 제품도 너무 예뻐요. 요런 느낌. 약간 세 개가 조금씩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 요렇게. 이게 지금 카메라 화면으로는 뭐 생각보다 붉게 잡히는 느낌인데 아무튼 세 가지가 다 약간 비슷한 뮤트 핑크빛 그런 톤이고, 그럼 오늘은 이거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냄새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좀 입술 얇은 게 콤플렉스이신 분들은 조금, 어, 이런 촉촉한 립 바를 때 조금 이렇게 밀면서 좀 위에까지 바른 다음에 선 살짝 정리해주면 엄청 자연스럽거든요. 저도 이런 광택감 있는 거는 살짝 번지게 바르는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어떤가요? 요즘에 제가 데일리로 진짜 그냥 매번 주구장창 이런 느낌으로 화장을 하고 다니는데, 어, 괜찮은가요? 그냥 사실 화장 스타일이 매번 비슷하고 제품들만 많이 바뀌는 그런 느낌이라서 아무튼 요렇게 하고 있고, 그럼 이제 싹 머리도 세팅하고, 어, 이제 옷도 조금 갈아입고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짜라란 이렇게, 어, 헤어 세팅도 하고 옷도 이렇게 입고 와봤는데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어, 요즘에 머리를 신경을 좀 잘 못 썼더니 좀 애매하게 긴 이런 거지존 단발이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어, 이렇게 고데기로 살짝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다니거나 아니면은 묶고 다닙니다. <laughs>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옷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나시에다가 얇은 가디건 입는 그런 룩을 좋아해서 여름 내내 거의 이러고 다니고, 어, 이제 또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해가지고 가디건 필수잖아요. 몽몽이들도 옷 꼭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어, 그래서 제가 묶는 방법을 보여드리면 일단 저는 살짝 높게 묶습니다. 이렇게 살짝 높게 묶어주고 그다음에 옆에 살짝 어이씨, 이거 너무 많이 뺐다. 옆에 애교머리를 살짝 내가지고 좀 높게 이렇게 묶는? 요렇게 묶어주고 있어요. 어, 머리가 되게 삐뚤삐뚤. 네, 몽몽이들, 어, 이제 오늘 영상도 끝마쳐 보려고 합니다. 어, 굉장히 별거 없는 제 데일리 메이크업 <laughs> 영상이었는데요. 어, 이제 메이크업 영상도 자주자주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곧 가을 메이크업 영상도 준비할 예정이고, 어, 이렇게 오늘처럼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 그냥 get ready with me 이런 거, 어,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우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